안녕하세요. 피부로 떠나는 여행 가이드 피부과 전문의 노성민입니다. 오늘은 입술에 생기는 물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입술 옆에 이런 부위에 피곤하면 이렇게 살짝 물집이 이렇게 생겨서 병원에 오시는데, 헤르페스 구순염이라는 바이러스 질환입니다. 이 헤르페스 구순염이라는 거는 herpes simplex virus, HS 바이러스, 이것에 의해서 생기는 감염성 질환인데요. 오늘은 이게 왜 생기는지, 어떻게 전파가 되는지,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헤르페스 구순염을 일으키는 헤르페스 바이러스는 이제 그 DNA 바이러스의 하나인데요. 이제 보통 입술에 생기는 물집은 HSV 타입 1, 1형에 의해서 일어나고, 보통 이게 이제 성기에도 물집을 일으킬 수 있는 질환, 헤르페스 그 감염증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이 성기에 생기는 경우는 2형, 타입 2에 의해서 생깁니다. 하지만 반드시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입술에 생기는 게 타입 2에 의해서 일어날 수도 있고, 성기에 생기는 게 타입 1에 의해서도 일어날 수는 있습니다. 첫 번째, 이 바이러스가 왜 생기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 감염, 초발성 감염이라고 하는데요. 이건 누군가에게서 이 헤르페스 바이러스가 옮게 되는 것입니다. 보통 이게 50세 이상의 인구를 조사한 연구에 따르면 90% 이상이 양성률을 보일 정도로 이게 광범위하게 퍼져 있는 그런 바이러스라서 누군가에게서 옮기가 되게 쉽거든요. 그래서 보통 어렸을 적이나 혹은 나이가 들면서 누군가에게서 처음 옮아서 처음으로 감염이 되고, 그 이후에 이 바이러스가 이제 호전이 된다 하더라도 완전히 치료되진 않거든요. 그래서 몸 안에 이렇게 잠복해 있다가 여러 가지 스트레스, 과로, 질환, 외상 이런 것들에 의해서 몸이 피곤하게 되면 이렇게 다시 재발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입술 주위에 물집이 생기는 것입니다. 보통 이제 피곤하면 물집이 생긴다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게 사실 정확한 표현이고요. 몸이 피곤하고 잠 못 자고 이럴 때 물집이 올라오는 겁니다. 다음, 많이들 질문하시는 게 입술에 이렇게 물집이 생기셔서 이렇게 헤르페스입니다 하시면 이거 성병 아닌가요? 자기가 성병을 걸릴 만한 일을 하지 않았는데 왜 생겼는지 막 놀라시는 분이 있는데요. 보통 이제 입술에 생기는 경우는 타입 1이고, 타입 1에 의한 그 헤르페스 구순염은 저희가 성병으로 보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병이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고요. 이렇게 헤르페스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정말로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본인이 걸렸다고 해서 뭔가 특이한 접촉이 있었다거나 이런 거를 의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피부 트래블러.
증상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대부분은 그냥 물집이 생겼다가 1, 2주 내로 자연 소실되니까 사실 크게 걱정할 병은 아닌데, 간혹 이게 약간 아프고 따갑고 물집이 3, 4주 지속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있어서 이런 경우에는 좀 치료를 필요로 하거든요. 그래서 치료를 보면 보통 이게 약국에서 아시클로버 크림, 항바이러스 제제를 크림이 있어서 이런 걸 좀 쓰시기도 하는데, 그냥 증상이 경미한 경우에는 이런 걸로도 호전이 될 수 있지만, 만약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에 증상이 심하고 지속이 되면 경구제제, 먹는 항바이러스 제제가 필요하기 때문에 꼭 이렇게 증상이 지속되면 병원 가셔서 약 드시면 이게 약이 효과가 매우 좋아서 하루 이틀 지나면 증상이 확 가라앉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자기는 물집 생기면 좀 오래 간다 싶으면 병원 가셔서 꼭 항바이러스 제제를 타시는 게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이제 많이들 질문하시는 게 이건 완치가 어렵냐 라고 하면 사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이거를 몸 안에서 완전하게 제거하는 방법은 개발되지 않았고, 보통 이제 저희가 먹는 항바이러스 제제도 피부 가까운 곳에 감염된 것을 확 호전시키는 것이지 몸 안에서 바이러스를 완전히 박멸하는 그러한 약은 아닙니다. 그래서 보통 이러한 약을 먹어도 다시 숨어서 몸 안에 신경절 안에 잠복해 있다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피로, 스트레스, 이런 걸로 인해서 다시 나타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어떻게 하면 예방할 수 있을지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데 사실 되게 기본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컨디션 조절, 잠 충분히 잘 주무시고, 항산화제 같은 비타민 잘 드시고, 음식 잘 드시고, 과로, 과음, 이런 것들은 하지 않는 게 좋고, 이러한 것들을 하다 보면 다시 또 컨디션이 좀 돌아와서 헤르페스 구순염이 발생할 확률을 좀 줄여줄 수 있습니다.
피부 트래블러.
이상으로 오늘은 입술에 생기는 물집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헤르페스 구순염이라는 바이러스 질환이고요. 헤르페스 심플렉스 바이러스 1형에 의해서 생기는 질환입니다. 보통 이제 성인의 경우는 대부분 재발성이라서 몸 안에 잠복해 있다가 여러 가지 스트레스, 정신적 스트레스, 과로, 질환 등에 의해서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방을 하기 위해서는 건강한 생활 습관, 잘 먹고 잘 주무시고 과음하지 않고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예방을 할 수 있습니다. 치료는 항바이러스제로 간단히 치료할 수 있으며 이 병 자체가 입술에 생기는 경우는 성병이 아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대부분의 인구가 이 바이러스의 양성을 보이는 보균자라는 사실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내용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많은 시청 바랍니다. 끝!